청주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오송의 오스코에서 제육 회 청주시장배 미용기술경연대회 K-페스티벌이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빠른 걸음으로 행사장으로 입장하고 있네요.
기술 경연대회의 K-뷰티 페스티벌을 시작합니다.
청소년부 네일 경기, 제 청소년부 웨딩 메이크업. 네, 아홉 시 삼십 분 경기 참가 선수분들은 잠시 후에 경기장 안으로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모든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
이 경연대회는 청주 지역 미용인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청주 뷰티 산업을 널리 알리는 뜻깊은 행사로 일 부와 이 부로 진행되었는데요. 참가 종목은 헤어커팅, 헤어 웨이브, 헤어 컬러링, 펌 와인딩, 네일 아트, 피부 마사지, 웨딩 메이크업, 패션 메이크업, 환타지아 메이크업까지 각자의 개성과 기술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작품을 완성해가는 열정으로 빛을 내고 있었습니다. 손끝의 섬세한 감각으로 숨죽이며 자신만의 기술과 그동안 닦아온 실력을 발휘하느라고 집중하고 있는 참가자들 사이에는 심사위원들이 곳곳을 다니며 예리한 시선으로 살피면서 평가를 하고 계신 진지한 모습도 보였는데요. 헤어커팅의 가위질과 손톱 끝에서 피어나는 네일 아트의 색감, 모양이 작품이 되어가고 있고 마사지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참가자, 그리고 꿈과 환상의 세계를 그려내는 환타지아 메이크업은 터치할 때마다 신비로워져서 옆에서 지켜보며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각자 개성 있는 제스처를 뽐내는 웨딩드레스쇼 주인공들의 런웨이, 그리고 아름답게 꾸며진 모델들과 참가자가 함께 워킹하는 무대로 환상과 화려함의 극치를 이룬 환타지아 메이크업 무대는 탄성이 저절로 터지는 현장이었습니다.
예일 미용고등학교 정도은 학생에게 먼저 장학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학금 오십만 원 함께 전달됩니다. 수상자 발표하겠습니다. 펌 와인딩 혼합형 은상 이은비, 펌 와인딩 일반형 은상 박시은, 이사도라 커트 은상 김민찬, 창상 와인딩 은상 김혜수.
특히 이번 대회에서 미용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장학금 전달식도 진행된 뜻깊은 자리였으며 뜨거운 경쟁 속에 최고의 기술과 창의력으로 빛난 수상자에게 상장 수여식을 끝으로 성공적인 축제의 장은 막을 내렸습니다. 청주의 미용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로 아름다운 열정이 빛나는 다음 대회에는 어떤 작품들이 탄생될지 기대가 됩니다.